네, 안녕하세요. 뉴맨 상담실장 윤홍 실장입니다. 뉴맨, 뉴맨 플러스는 성기능 강화링으로 특허받은 제품인데요. 실제 많은 남성분들이 자신의 고민을 얘기하고 해결하고자 상담 문의를 많이 해오십니다. 주로 고민 내용은요, 발기가 약하고 어, 중간에 시드는 발기부전 증상, 그리고 사정이 빠른 조루, 사이즈 확대 등의, 확대 등의 이제 문제예요. 남자라면 당연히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고민이 되는 건 사실이죠. 남자분들, 성관계를 잘하는 남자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제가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clears throat> 골라보세요. 첫 번째, 남자라면 무조건 물건이 커야 된다. 어, 사이즈 크기의 문제인 것 같고요. 두 번째, 스킬이 아주 좋아야 한다. 예무, 뭐 기술, 박자, 뭐 쉽게 말해 리듬이겠죠. 세 번째, 오랜 시간 할 수 있어야 한다. 이거는 성관계 시간하고, 어, 맞겠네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 세 가지 다 중요한데요. 어, 몇 개월 전에 유명 여성 그 유튜버인 사만다님께서 이런 말을 했어요. 여자들은 크기, 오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중요하게 생각한 건 서로 간의 박자라고 했습니다. 어, 리듬이라는 얘기인데요. 음, 이거는 스킬에 해당되겠네요. 잘하는 남자는 여자의 흥분도에 맞춰서 박자를 아주 잘 맞춘다고 합니다. 무조건 빠르게만 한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세게 하는 것도 좋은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굿거리 장단으로 시작해서 자진모리로 마무리하라는 말. 이게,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덩기덕쿵 더러러러쿵 기덕쿵 더러러, 이거 맞나요? 아니, 잘 모르겠는데요. <clears throat> 한마디로 말해서 내 여자의 리듬에 맞춰서, 어, 잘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잘하는 남자의 특징은 마무리를 아주 잘한다고 합니다. 남자가 사정을 했다고 해서 바로 등을, 바로 등을 돌린다거나 아니면 사정하고 바로 씻으러 간다거나 아니면 또 담배 피는 남자들 있죠. 그거는 굉장히 안 좋은 행동이라고 합니다. 오히려 사정하고 난 후에 여자가 충분히 전의를 느낄 수 있도록 꼭 안아주면서, 어, 정말 좋았다거나 아니면 정말 특별했다고 속삭여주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어, 쉽게 말해서 여자에게 감동을 주라는 건데요. 여자는 감동을 받으면 다음번에도 이 남자에게 안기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흔히들 우리 여자들이 바람둥이에서 못 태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그 이유가 자기에게 너무 잘 맞춰주기 때문에 거기서 헤어나올 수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 속궁합이라는 표현도 많이 쓰잖아요. 개그우먼 안영미 씨가 방송에서 말했는데요. 이거 아주 유명해요. 한번 찾아보면 나올 거예요.
함께 맞춰볼 때는 어머 죽어도 좋아. 볼 때는 어머 죽어도 좋아.
속궁합이란 건 정말 이 남자가 꼴보기 싫을 때도 함께 합을 맞추면 어머 죽어도 좋아 라는 말이 나오면 속궁합이 아주 잘 맞는 거다라고 말했습니다. <laughs> 네, 아주 공감이 갑니다. 부부가 싸워도 한 이불에서 자라는 말이 있는데요. 아무리 감정이 쌓이고 서운한 게 있어도 잠자리를 가지게 되면 서로 풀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사실인데요. 내가 아무리 기술이 좋고 리듬을 잘 맞추고요, 매너도 아주 좋다고 해도 정작 중요할 때 발기가 잘 안 되거나 관계 도중에 시들면 어떻게 될까요? 아니면 여자가 한참 느끼고 달아올라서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어, 그만 먼저 내가 사정해버리게 되면 정말 민망하죠. 그리고 본인 사이즈가 작다고 생각한 그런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여자분이 작다라는 그런 핀잔을 주게 되면 남자는 오히려 성관계에 즐거운 게 아니고 굉장히 자존심 상하고 이 또한 아주 엄청 큰 스트레스가 될 거예요. 어, 참고적으로 남자분들 본인들 사이즈에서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본인 발기시 길이와 굵기가 정말 큰지 아니면 작은지 우리가 목욕탕 가면 좀 많이 비교해 보잖아요. 여러분들 사이즈 궁금하시면 이 영상 밑에 그 댓글 쓰는 데가 있어요. 어, 거기다 여러분들 사이즈 얘기해 주시면 어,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저희 뉴맨, 뉴맨 플러스를 구매한 남자분들 굉장히 많고요. 어, 가장 많이 나가는 평균 사이즈, 어, 길이라든가, 어, 굵기 등을 잘 알고 있어서, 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뭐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댓글, 댓글로 알려주, 댓글 써주세요. 제가, 제가 댓글 달아드릴게요. 어, 여러분들 길이, 굵기, 강직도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아, 물론 셋 다 중요하죠. 어, 제 개인적으로는요, 십이 년간 제가 뉴맨을 상담하고 많은 고객님들과 대화를 하면서 느낀 게, 어, 성기의 길이보다는 굵기와 강직도가 더 중요하다는 게, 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발기시 길이는 한국 남자 평균 발기 사이즈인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면 성관계하는데 아주 큰 지장은 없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오히려 굵고 단단하게 여자가 받쳐줄 수 있도록 오래 지속해주는 게 여자들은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음, 이건 제가 뉴맨을 판매해봤기 때문에요. 네, 맞는 내용인 건 같습니다. 어느 정도 나이가 있거나 성관계를 많이 해보신 남자분이라면은 아마 제 말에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뉴맨과 뉴맨플러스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요. 음, 스킬은 배우면 되잖아요. 공들여서 열심히 예모하고요. 포인트 잘 공략하고 매너 있게 하면 되잖아요. 이거는 다 기술이에요. 배우고 노력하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내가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요, 발기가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중간에 시든다거나 아니면 사정이 빠르다 한다라면은 이런 기술들 다 필요가 없죠. 어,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기술과 전술이 아무리 좋아도 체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절대 상대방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제가 성관계 잘하는 기술이나 노하우를 알려줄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고요. 저도 배우고 있어요. 저보다 훨씬 더 많은 스킬을 알고 계신 그런 고수분들 정말 많고요. 하지만 저는 대신에 여러분들께 강한 발기력과 지속력, 그리고 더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를 더 키워드릴 수 있고요. 네, 그건 바로 뉴맨과 뉴맨 플러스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성기능 강화링으로 특허받은 제품이고요. 본체 내에 내장된 칠백 가우스 자기장이 혈관을 확장시켜 보다 많은 혈액을 음경해면체에 유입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성기가 더 커지고요, 더 굵어지고 더 단단해지게 만들어줍니다. 사용해보시면 그 효과에 깜짝 놀랄 거예요. 음, 만약 십사 일 동안 사용해보셨는데 효과가 없다, 이 제품 나한테 안 맞다, 만족 못한다 그러면 반품하세요. 아무 이유 조건 없습니다. 저희 십사 일 이내에는요 백 퍼센트 다 환불해드리고 있습니다. 십육 년간 저희 뉴맨 제품 판매하면서 고객님과 철저하게 지킨 첫 번째 약속이기도 하고요. 정말 단지 뉴맨 하나 찼을 뿐인데 어, 정말 잘 될까 좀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네이버에 뉴맨 윤영록 한번 검색 한번 해보세요. 아니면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그냥 편하게 전화 주시면 뉴맨과 뉴맨 플러스에 대해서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뉴맨 윤영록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